하남시가 걷고 싶은 하남 만들기 프로젝트로 황토로 된 산책길과 또 주변 시설 등을 조성하고 있는데요.
네, 이달 중 위례 신도시에도 황토길을 준공시키는 등 관련 인프라를 계속해서 확충해 나갈 계획입니다. 오용석기잡니다.
이곳은 지난 4월에 하남시에서 가장 먼저 조성된 황토 산책길입니다. 맨발 걷기는 혈액순환과 자세교정 등 다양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세간에 알려져 있는데요.
하루에 3번씩 오는데 거의 1시간 반, 2시간 해요. 잠도 잘 자고 너무 좋고 행복해요.
그리고 저는 무릎이 아팠는데 무릎이 안 아파요. 약을 안 먹어요.
가랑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지만 이곳의 인기는 여전합니다. 매주 주말이면 한 200여 명이 넘는 시민들이 찾아와서 한 주간에 쌓였던 스트레스를 달랜다고 합니다. 황토 산책길 추가 조성을 바라는 시민들의 요청도 늘어나고 맨발 걷기 협회가 생기는 등 반응이 좋자 하남시도 이에 발맞춰 관련 인프라 확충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. 지난 7월에는 당정뜰을 포함한 미사강변 한강뚝길에 4.9km 길이에 이르는 모래길도 만들었습니다. 또 지난달에는 미사한강 5호공원 안에 길이 200m, 폭 1.6m 규모의 순환형 황토 산책길과 야자 매트로 단장한 600m 길이의 둘레길도 조성했습니다. 해당 사업에는 모두 3억 원의 예산이 들어갔고 5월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3개월여 만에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. 물론 각각의 황토길에는 발을 씻을 수 있는 시설과 임시 주차 공간 등도 함께 마련돼 있습니다. 하남시는 이달 중으로 위례 신도시에도 황토길을 선보이는 등 모두 6개의 황토길을 조성하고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.